안녕하세요. 카잼TV 시청자 여러분, 이재림입니다. 오늘은 여기 경기도 안성에 제네시스 스튜디오가 새로 오픈을 해가지고 G70 시승을 하러 왔다가 전시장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짤막하게 둘러볼게요. 지금 뭐 이거 코로나 때문에 줄 서서 들어가는 건 매한가지 똑같고요. 들어가시면은 뭐 제네시스 하남이라든지 하남에서 봤었던 것처럼 똑같이 여기서 네, 발열 체크하고 그리고 QR 인증도 하고요.
인증되었습니다.
네. 보시면 여기도 전반적으로는 그 제네시스 스튜디오와 어떤 색깔을 쓴 거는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매트한 검정색 색깔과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copper 색깔이 또 있는데 그런 색깔을 쓴 건 공통되게 이어지는데 천장이 달라요. 이거는 그리고 다른 제네시스 스튜디오에서는 보여드린 적이 없었던, 그러니까 이게 계단을 거꾸로 해놓은 것 같죠? 근데 우리 한옥 처마에서 모티프 삼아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천장도 그렇고 저 바닥도 그래요. 그리고 이쪽은 infinity LED wall이라고 그래서 여기에선 이제 자동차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뭐 제네시스를 드러내는 그런 그래픽을 이렇게 잘 띄운다고 합니다. 여러 제네시스 스튜디오 가봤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외국인 비율과 젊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좀 전에 말씀드렸었던 그 계단, 처마식 계단은 여기도 있죠. 그리고 이쪽은 이런 copper 색깔, 황동이죠. 황동 색깔. 저쪽 벽도 마찬가지고. 그리고 이 테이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여기도 멋집니다. 암튼 말씀을 이어가자면 외국인이 많은 이유는 이 근처에 미군 부대가 평택이 또 가까워서 군인들이 많이 오는 그런 전시장이라고 그래요. 그게 좀 독특하고요. 어디까지나 관심 있는 차는 역시 요즘 G70인데 G70가 이제 매트한 칼라를 갖게 됐잖아요. 여기도 이런 색깔이 있는데 이런 매트한 색깔을 굉장히 흥미롭게 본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G70을 좀 이따가 시승하러 갈 건데 시승기도 코스가 짧아서 짤막하게나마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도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뭐 G80도 그렇고 GV80도 전시가 돼 있고요. 여기 또 장점은 이 안쪽에 있는 월이 칼라 칩이에요. 그래서 지금 뭐 제네시스 강남 그 대치동에 있는 거 거기라든지 아니면은 하남 스타필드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여기는 이런 칼라 칩이 아예 그냥 우리 지엽사 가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위는 뭐 G70, G80, G90, GV80 모두 있고, 그리고 외장 칼라, 나파 가죽 두 줄, 천연 가죽, 인조 가죽. 그리고 G80으로 가게 되면 이거 우드 그레인이라든지 뭐 알루미늄 트림까지도 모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치 뭐 워치 고르러 가면 보는 것처럼 이런 판이 있어갖고 여기다 올려놓고 보는 거래요. 맨 안자리에는 에쿠스가 있는데 저쪽에는 저 유리 월이 있죠. 그래서 제네시스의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는 제네시스를 볼 수 있는 거는 여기에도 여전히 자리 잡고 있다. 이건 이제 맨 안쪽에서 바라보는 건데 이 각도에서 보니까 참 새롭네요. 이 천장 느낌이 이런 한옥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 천장이라든지 이 벽도 마찬가지고. 아무튼 여기 안성이 지금 오픈한 지 4일밖에 안 돼서 뭐 오픈빨도 없지 않아 있겠으나 들은 말로는 주말 동안에 저 GV80 트렁크 300번도 넘게 열었다 닫았다 했대요. 그리고 가장 관심을 많이 받는 건 역시 GV80인가 봐요. 그래도 오시면 편히 주차장 빼고는, 주차장 입구 출구 좁은 거 빼고는 아주 편하게 차를 볼 수가 있으니까 뭐 경기도 안성에서 가까운 분들은 와서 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. 더 뉴 제네시스 G70, G70 주행을 하고요. 생긴 거는 벌써 한 두어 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시승입니다. 그리고 차는 2.0 터보예요. 3.3은 아니고 2.0 터보. 얘는 all-wheel drive인가요?
아, 네, 현재는 좀 all-wheel drive.
이 2.0 터보는 지금 그냥 이게 이전 페이스리프트 때와 어떤 상품적으로, 그러니까 편의 장비적으로는 개선이 됐는데 그거 말고는 글쎄 모르겠어요.
네네. 네네, 맞습니다.
2.0 차주면은 그래도 뭐 차이를 좀 느낄 순 있겠으나.
네네네. 특히나 이제 이거 디스플레이도 2.25인치 정도가 이제 사이즈가 커졌고요.
네.
또 이제 클러스터도 12.3인치가 이제 동일하게 적용을 하실 수는 있지만 좀 고객분들이 한 가지 아쉬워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G70 차량의 그 스포츠 모드를 이제 변경을 하시면 그 화려한 디자인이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그 부분이 이제 좀 사라지게 돼서 많이 아쉬워하시기는 합니다. 한번 스포츠 모드를 변경해 보시면은
아, 그러네. 그 시뻘건 게 없어졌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아, 지난번에 하남 가서는 거기에 기본형 계기판 갖고 있는 디젤차가 있더라고요.
네네네, 맞습니다. 네.
그 계기판이 되게 궁금했어 가지고 걔는 그 깜빡이 켜도 좌우가 그냥 여기에만 표시가 되더라고요.
네네네. 네, 맞습니다.
근데 걔도 좀 디자인적으로는 나쁘지 않던데. 이 무선 충전 패드가 가로형으로 바뀌면서 충전 속도도 빨라진 게 맞죠?
기존의 5와트?
네.
5와트에서 지금 15로 이제 약 10 정도가 이제 늘어났습니다. 좀 더 빠른 속도로 지니고 있고요.
얘는 그러면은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안 돼서
네네.
브레이크도 그 일반
전륜의 2피스톤, 후륜의 1피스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이제 스포츠 패키지는 뭐가 다르냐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휠 디자인, 그 스포츠 전용 휠이 적용이 되고, 또 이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그 스포츠 패키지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이제 드라이브 모드나 또는 노면의 상황에 따라서 또 이제 감쇄력을 이제 조절하기 때문에 또 높은 승차감을 또 원하시는 분들 또 선호하시고요. 또 개별적으로도 옵션으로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.
예. 얘 지금 전자제어가 아닌가요, 얘는?
지금 적용되어 있습니다. 네, 드라이브 모드는 클러스터를 통해서 모드 변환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
왜 여기서 그 조합하는 게 안 나오죠, 그 화면이?
커스텀 그 설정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, 그리고 차량에
예. 아, 여기 전엔 이렇게 해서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바로.
그저 기존에는 이제 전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클러스터를 통해서 바로 옵션에서 설정을 하실 수 있으셨고, 이제는 이 디스플레이가 화면이 더 커졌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서는 클러스터에 하셨던 그 모든 그 변경 기능들을 이곳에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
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. 이제 왜 여기 클러스터에 조절이 안 돼요? 아, 나 이게 더 편했는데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.
네.
근데 또 아무래도 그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또 하실 수도 있고, 화면이 오히려 더 크다 보니까 또 터치도 가능하고요.
네네.
오히려 이제 또 적응하시면은 이게 더 편하긴 하구나 또 얘기해 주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. 네.
얘가 1열 시트가 1cm 올라갔잖아요.
아, 네네.
그 사람들이 뭐 그거에 대해서 체감을 잘 못하죠, 말하기 전에는.
못하십니다. 이제 G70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스포츠 세단 컨셉이고 이 앞좌석으로 이제 좀 그 집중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동의하시지는 않으시고요.
예, 예.
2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폴딩, 그 트렁크 용량 사용하실 때 그 용도로는 좀 이제 많이 얘기를 해주십니다.
얘가 지금 19인치 휠은 큰 거 들어갔다고 그랬죠, 아까.
네, 맞습니다.
지난 겨울에 이제 G70 3.3 그 얼티밋 패키지인가 뭐 그거 들어간 거를 보여드렸었는데, 그때는 차가 단단하게 느껴졌었거든요. 근데 오늘 시승한 이 페이스리프트한 G70도 지금 옵션으로 휠 타이어 19인치를 끼웠어요.
그것만으로도 어쨌거나 운전자가 받아들일 때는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게 꽤 그래도 스포티함으로 다가옵니다. 굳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안 두고 달리더라도. 그리고 지금 2.0 터보가 250마력 최고 추력 얘가 제로백 6초 미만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5.89 나왔던 거 기억하는데, 일상적인 주행에서 달릴 적에는 이런 액티브 사운드까지 키면은 거의 뭐 V8에 가까운 사운드를 내니까 좀 많이 인위적이긴 합니다만, 그래서 어디까지나 2.0T하고 3.3T를 비교를 하자면 3.3은 더욱더 좀 가끔 뭐 서킷 들어가서 타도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, 얘는 뭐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더 초점이 맞춰진 차가 아닌가 싶고요. 브레이크도 지금 앞에 two piston이고 뒤에는 모노블록이 들어갔는데, 이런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제동력에서 딱히 아쉽다, 모자란다라는 느낌을 받진 못하겠습니다. 물론 여기서 스포츠 패키지 넣어가지고 아니면 뭐 3.3으로 가면 브렘보 더 제동력 좋은 브레이크 시스템도 들어가고, 아무튼 정리하자면 기본적인 브레이크 성능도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가 데일리로 타면서 가끔 그냥 짧은 스프린트 할 때 있잖아요. 그리고 멈출 때에는 지금 뭐 바깥 온도가 9도니까 뭐 노면 온도는 좀 더 춥지 않을까 싶은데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변속기도 지금 로직이 달라진 거는 모르겠습니다만, 네, 지금 이렇게 제동할 때도 물론 뭐 지금 아주 고속에서 제동하진 않았지만 이 뒤에 털리거나 기우뚱대거나 그런 건 거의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. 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는 지금 제대로 체험해 보진 못했습니다만 한 번에 ESC를 꺼버린다는 게, 그리고 아예 그냥 운전자가 shift up 하지 않으면은 그냥 계속 레드 존 칠 때까지 둔다는 것도 재밌네요. 아, 이건 한번 해볼게요. 변속을 하는지. 사운드는 끄겠습니다. 이 액티브 사운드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좀 인위적이라서 그냥 끌게요. 그리고 맞아, 이게 그것도 있지 않아요? Launch control?
있습니다. 네.
아, 그건 지금 뭔가 슬립이 날 뻔했는데 안 되네요. 그리고 지금 스포츠 플러스로 둔다 한들 변속은 됩니다. 그냥 지가 뭐 아예 그냥 레드 존 넘어가도 그냥 퓨얼 컷 되고 그러지 않네요. 뭐 더 끄는 게 뭐가 있나 봐요. 지금 네, 제대로 살피지 못했어요. 이런 느낌도 얘 지금 전자제어식 서스펜션이 들어가서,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고 그러면 그냥 이 단단하기는 감쇄력은 운전자 입장에서는 즐겁다면 즐거울 수도 있는데, 어떻게 보면은 뭐 엉덩이나 등 쪽으로 이런 진동 같은 건 투둑투둑 다 전달하기 때문에 뭐 조수석의 집사람이라든지 뒷자리에 손님 태우고서는 하기는 좀 민망하죠. 아무튼 이제 거의 마무리해야 되겠는데, 오늘 예상은 했으나 굉장히 짧게 시승을 해가지고 G70 2.0 터보 올일 드라이브 스포츠 패키지 안 들어간 거 시승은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한 줄로 정리하면 일상적인 생활에서 타기에는 이 정도여도 충분할 것 같고, 휠 타이어도 얘는 19인치 넣으면 좀 더 그 3.3 터보보다는 부족한 출력인데 2.0 터보는 지금 19인치 껴도 괜찮은 것 같아요.
2.0이라 좀 아쉽지 않습니까?
아쉬운 건 있네요. 그러니까 100 영역이 100에 가면 어떤 확실히 배기량에서 그런 좀 더 쭉쭉 뻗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아쉬운 거.
네네네네. 네.
근데 뭐 그것 때문에 확실히 2.0이 이 페이스리프트 전에도 가성비는 떨어진다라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네네.
예. 그리고 이 값보다 워낙에 3.3T 그 가격이 갖고 있는 거에 비해서, 그러니까 엔진만 놓고 보더라도 V6 엔진 대비 쌌었잖아요.
네네. 아, 네네네. 네네네.
경쟁차들은 막 8천만 원 막 이렇게 됐었는데, 그래서 오늘 타보니까 그래도 그거가 달라진 건 없고요.
맞습니다. 아, 네네네.
예, 확실히 근데 작은 차 느낌이 잘 나서 그게 참 장점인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쪼여진 느낌. 고맙습니다.